아이고. 자, 오늘도 good morning입니다. 오늘 바깥의 view는 와, 햇빛 바로 직방이네. 시냇물이 흐르고 있네요. 아, 이거는 저희가 월마트에서 산 그 러그인데 한 3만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20달러? 진짜 따뜻합니다. 저는 러그의 그 효과를 사실 잘 안 믿었거든요. 왜냐면 바닥이 차가워지면은 러그도 차가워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러그가 있으니까 <laughs> 따뜻하고 그 보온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캠핑카 바닥 그 마감재를 데코타일을 썼거든요. 차갑더라고요, 많이. 특히 지금 이쪽 미국 서부 여행하면서는 12월 많이 추운데 아주 요긴하게 잘 쓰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요거랑 또 요거는 이제 좀 큰 수건 사이즈인데 바로 앞에 발 매트, 이거는 주방 앞에 욕실 앞에 발 매트. 이렇게 아침마다 한 번씩 털어주면 좋죠. 아, 자, 그러면 얼른 정리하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에서 산 빗자루 세트. 이러면 바닥 청소 끝! 러그 잘 깔고. 이번 아마존 블랙 프라이데이 때 이걸 샀거든요. <laughs> 이 물티슈 3통. 그 중에 하나는 glass, 하나는 protectant wipe, 하나는 cleaning wipe. 총 3개가 들어있는 거. 우리 모니서 너무 닦아줘야지. 오늘은 아내가 파스타를 끓여준다고 합니다. 여보, 무슨 파스타예요?
그냥 오일.
오일 파스타. 우와, 여보 비주얼 미쳤는데? 고마워 진짜. 오, 빵까지 구웠어 여보?
음, 유통기한 지났어.
바삭바삭. 빨리 먹어야지. 하루 지났지 이거.
아, 하루 지났어. 그래서 빨리 먹어야 돼.
이렇게 예능을 보면서 먹으려고 합니다.
음.
아점이네, 아점.
자이언 캐년에 대해서 설명해 줄래?
알겠어요. 좀 더 편하게 설명해 볼게요. 자이언 캐년은 유타주에 있는 정말 멋진 국립공원인데 말 그대로 거대한 붉은 절벽들과 협곡이 펼쳐져 있어요. 하이킹 코스도 많고 그 자체로 자연의 웅장함을 느끼기 딱 좋은 곳이죠. 그래서 그냥 거기 서 있기만 해도 와, 진짜 대단하다 이런 느낌이 들 거예요.
언제 발견되었고 누가 발견했어?
자이언 캐년은 사실 오래전부터 미국 원주민들이 알던 땅이었는데 유럽계 정착민들이 이곳을 탐험하고 지도에 본격적으로 기록하기 시작한 건 19세기 말부터예요. 특히 1900년대 초반에 이 지역이 알려지면서 국립공원으로 지정됐고 그때부터 많은 탐험가와 방문객들이 찾게 된 거죠. 그러니까 누가 한 번에 발견했다라기보다는 서서히 알려지고 사람들이 찾아오게 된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Hello.
Passport.
A passport, yeah. Here. Thank you so much. 저 위까지 올라갈 수는 없을 것 같고 중턱에서 지금 좀 쉬고 있습니다. 힘을 내요.
신발이 좋네. 안 미끄러지네. 이거 PPL 드라마 우리가 제일 이거의 그 기능을 제대로 보여줬는데
이게 XT6인데 고어텍스.
너무 좋아. 물 안 들어가고 안 젖고 안 밀리고 튼튼해.
저희가 이거 오사카에서 샀나?
어어어어어. 아, 잘 산 것 같아. 서울 놀러 갔을 때 친구들이랑 그 몰 갔거든? 매장이 있는 거야. 그래서 들어가서 물어봤어. 이거 고어텍스 있냐? 아, 그냥 검은색밖에 없어요. 라고 하길래, 원래 저 이거 베이직 있는 걸로 아는데, 아, 그거 바로 품절됐다고.
그래?
인기가 많은 것 같아.
저희는 그냥 보고 나서 이뻐서 샀습니다. 아, 근데 여기 햇빛 너무 세다 오늘.
아, 엄청 세.
자, 내려가 봅시다.
네. Let's go!
안 미끄러?
와, 나 러닝화 신었으면 100% 미끄러져. 이거 엄청 가파르거든요? 봐봐요. 살짝 내리긴 하는데, 막 미끄러질 정도는 아니야.
여기 자이언 캐년이 지금까지 운전했던 모든 캐년들 중에 제일 운전은 재밌다.
제일 꼬불꼬불.
엄청 꼬불꼬불하다 진짜. 와, 햇빛이 딱 걸렸습니다.
후! It's good. Yep. 멋있다. 저도 대학생 때 네덜란드에서부터 스페인까지, 스페인 산티아고 끝까지, 그리고 산티아고에서 스위스 베른으로 차를 보낸 다음에 스위스 베른부터 쭉 자전거 타가지고 프라하까지 자전거 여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3개월 동안 6,500km인가 탔었거든요. 친구랑 둘이 뒤에 딱 텐트 막 다 싣고. 그때가 생각이 나네요. 마치 모든 산이 저를 둘러싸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우와, 우와,
천천히 달려, 천천히.
우와.
<laughs> 아니야, 이거 우리 썬팅이 살짝 돼 있어가지고.
헤드라이트도 너무 약해. 아, 너무 어두워. 엄마.
이야. 오. 가끔 나오는 바깥 화면이 저렇습니다.
아, 영화 보는 거.
그러니까.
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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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끝났다. 이야. 확실히 view가 좋네, 진짜. 야, 저거 뭐야?
우와.
저 나무야? 저기 돌 밑에 저거 다 파란 색깔 나무인가?
나무야, 나무.
돌인가?
아니야, 나무야, 저거.
아, 진짜?
나무야. 다 나무죠.
와, 여기는 특이하다.
어, 여기.
와, 너무 이쁘다.
대박.
여러분들 여긴 꼭 와야 됩니다, 진짜.
야, 이거 드론 안 날릴 수 없는 건데, 근데 못 날리지. 아, 진짜.
<laughs> 드론.
이거 드론 너무 이쁘게 나올 텐데, 진짜.
그니까.
와. 이야, 이걸 못 찍는다니, 미애. 너무 아쉽다, 진짜.
여보, 이런 데서는 브레이크 잘 해줘야 돼. 너무 밟고 있으면 또 과열돼가지고. 엔진 브레이크, 엔진 브레이크.
아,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돼?
단수를 하나씩 내려주면 돼. 지금 몇 단인지 봐봐. 하나, 옆으로 해봐. 옆으로. 3단이네. 그 상태로 내려가. 이제 브레이크 발 떼도 될걸?
오, 이거 알아서 속도 조절해. 근데 뒤에 있는 소리.
그래. 할만해, 여보? 잘하는 것 같지 않아? 그래도 많이 내려왔어요, 여보. 우리 지금 이제 바닥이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야, 약간. 아까보다 훨씬 많이 내려온 것 같아.
그래서 아저씨 못 올라가는데.
오. <laughs> 으, 으. 그러다 방구 끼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지금 딱 방구 끼기 전 자세잖아.
어? 여보, 이건가? 에메랄드 Pools?
아니, 저건 우리 샤워할 때 나는 소리야.
<laughs> 이거 아니야? 그래?
근데 우리 샤워기보다 수압 세다, 심지어.
우리 엄청 물 절약해서 쓰고 있잖아, 그지?
저 우리는 한 방울 약간 이런 느낌.
어, 이거야? 에메랄드 Pools? 아니야?
아니?
어, 거의 다 왔네, 여보. 소리가 들린다.
어. 근데 사진만큼 물 양이 많지가 않아. 이거 줄어들었다, 나.
어, Desert Oasis. 근데 이래야 되는데 가뭄인가? <laughs> 물 왜 이럽니까, 이거? 튀긴 튀네.
그러니까.
샤워하고 갈까?
야.
지금 제 머리에도 물이 막 떨어집니다.
오, 사람이 저기서 나오네. 이거는 볼게 없어.
<laughs> 어디를 잡아야 되냐?
어디 있지?
저건가?
저거다.
저거 하나? Viewpoint 치고는 좀 실망스럽긴 하네.
나도 색다른 느낌. 우리가 발자국 달라요.
올라가봐. 올라갈 수 있어? 오, 무리하지 마. 거기까지가 한 최선이야? 오.
하나?
<laughs> 아니야, 그건 안 돼. 잡아.
아, 역시 코텍스.
그거
미끄러져요. PPL 받지도 않았는데 코텍스. <laughs> Thank you.
조심, 조심. 아니, 저 위에가 view가 좋아? 가볼까?
아니, 그냥 장난감.
오, 그립력이 좋구만. 요런 view? 아니? <laughs> 진짜 가. 같이 가.
촉촉촉. 이렇게 지그재그로 내려가면 편합니다. 죽었어. 여보 가자 이제. 이 정도면 된 것 같다. 집에 가자.
야.
이제 우리 viewpoint 하나만 더 갔다가 라스베가스 가자.
응. 라스베가스
우와, 사슴이다. 여보.
아, 귀여워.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아니야. 풀 뜯고 있네.
아, 풀을 뜯고 있습니다.
물이 어딨어, 저기. 어? 어? 야, 물이 여기 아래인데.
야, 조용히 해.
저기 대체 어디가 어디 있는 거야? <laughs>
<laughs> 유튜브의 독에.
그러니까 유튜브 너의.
허언증 맞네.
나 귀가 생각보다 길다. 내가 알고 있는 그 사슴의 종류가 아닐 수도 있겠다. ChatGPT한테 물어봐야겠다.
ChatGPT.
안 터져, 혹시?
아니야, 우리 스타링크 아마 터질 거야. 무슨 동물이야? 자, 과연.
느리긴 하다.
아, 차가 좀 멀리 떨어져 있어. 차가 저쪽에 있어가지고. 안 되나? 됐다.
됐다.
Deer예요.
아, mule deer.
Mule deer.
Mule deer.
Mule deer. 오.
그니까 귀가 크다고 했잖아요. 당나귀 귀처럼 생긴. 이게 이 mule deer의 대표 특징이네. 귀가 큰 거. 그 다음에 몸색이 회갈색에서 어두운 갈색, 꼬리가 짧고 끝이 검은색, 국립공원 숲 가장자리 산지에서 흔히 풀을 뜯는 행동.
응?
사람 신경 거의 안 쓴다.
약간 한국의 닭돌기와 비슷한 건가?
그럴 수도 있어.
여보, 지금까지 봤던 일몰 view 중에 제일 이쁘지 않니?
색깔이 제일 이뻐.
자이언 캐년 엄청 재밌었다, 그치? 진짜 이뻤던 것 같아.
오히려 나는 개인적으로 그랜드 캐니언보단 이게 좀 더 내 스타일인 것 같아.
그니까 여기는 진짜 꼭 와야 됩니다. 너무 예뻤고, 저희는 여기서 이제 일몰까지 다 봤고 라스베가스로 원래 움직이려고 했는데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운전하기 중간 정도 되는 지점에서 그 또 매버릭 주유소에서 물이랑 dump station을 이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중간? 잘 됐다.
그래서 가서 샤워도 하고 그리고 물도 새로 채우고 오수도 버리고. 오늘 저녁은 닭갈비?
아, 마트도 가야겠다.
양배추 사가지고 곱하기 해야지. 맛있겠다. 오늘도 너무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Got me calling out for more, yeah. Ooh, all the things you do. So turn it up, don't ever stop. It's how you do the things you do. And I don't mind, just take your time.